자, 우리 원석이랑 같이 코엑스 아쿠아리움에 왔습니다. 우리 이쪽으로 가야지. 원석아, 문 여기야.
여기요.
어, 문 여기요. 자, 들어가 보자. 왔어요. 코엑스. 원석 아빠 계산할게. 계산할게. 자, 우리 원석이랑 같이 함께하는 여행입니다. 아쿠아리움에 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저 앞에 가봐. 우와, 원석아, 여기 물고기.
여기.
우와, 우와. 원석이 또 내려간다. 전화기도 물고기가 있어. 우와. 내려갑니다. 우와. 내려갑니다. 어, 원석 이거 거기. 우와, 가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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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신?
원석 여기 잠깐 여기 앉아있자. 원석아. 자, 원석아 지금 상어 어딨지? 상어. 어, 상어 한번 보러 가볼까? 상어한테 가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는 지나는데?
어.
우와.
나랑 같이 가자. 손잡고, 손잡고, 아빠 손잡고, 손잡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응.
퇴장하시면 재입장이 어렵습니다.
가자. 재밌었다. 자, 이렇게 아빠랑 재밌는 코엑스 아쿠아리움 여행을 마치고 나옵니다. 자, 우리 원석이, 원석이 좋아하는 짜장밥 먹고 있어요. 짜장밥. 자, 우리 원석이 짜장밥. 맛있다. 음. 음, 맛있지?